차트 분석 방법은 현재의 상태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 포인트 확인하고 전략을 수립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현재의 상태와 현재의 모습이 그렇더라도 이 반대의 경우를 꼭 생각을 해 두셔야 됩니다. 리스크 관리 차원입니다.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 반대의 경우 꼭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 요거 명심하시고, 요 내용으로 그 각 알트코인들 여러분들이 분석 요청하신 각 알트코인 분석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리플 상승 너무 큰 상승을 했어요. 그죠? 리플 너무 큰 상승을 했고, 주요 저항대 어저께 살펴봐드렸던 이 매물대 차트도 전체적으로 주요 매물대는 우선은 돌파가 된 모습이 확인이 가능하죠. 주봉 상태도 전체적인 상승세예요. 그러니까 요게 종목상으로 지금 주봉, 일봉상으로 이 추세가 돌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들은 매우 적어요. 없다기보다는 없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내려온다고 해도 657원 여기에 있는 두 번째 중요 매물대죠. 요 구간이 그 맥점이 될 테고, 구간을 좀 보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는 것은 우리가 이 차트를 보면서도 확인이 가능한 모습일 겁니다. 자, 일봉 상태 보시면요. 일봉 상태에서 이 단기 흐름이 지금 윗꼬리를 남겨주면서 조금 안 좋은 형태로 변해가고 있어요. 우선은. 하지만 추세 상태는 전체적인 상방이라는 거죠. 주봉 상태 마찬가지, 일봉 상태 마찬가지, 전체적인 상승세입니다. 이평선 멀어서요. 요것도 조금 더 기다리셔야 실제적으로 이 하락분이 어딘지를 좀 판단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상승분이 컸던 종목이 하락분이 왔을 때 이 큰 하락폭이 나왔을 때에도 이 상승 추세가 우리가 죽었다라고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일봉만 보면. 왜냐, 일봉에서 급 상승이 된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이평선 자체가 따라가지를 못해요. 이평선 자체를 따라가지 못해서 추세가 늦게 판단이 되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일봉으로서 지금 뭐 추세가 전환되었다라는 가격, 그러니까 맥점을 좀 표현한다면 지금 이것은 맞지 않는다. 요 가격대 약 350원대 400원대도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요까지 내려오면 마이너스 50%잖아요. 요거는 맞지 않는 내용이다. 그래서 우선은 지금은 이 단기 관점을 두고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 아닌가, 요렇게 좀 보고요. 그래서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으로 조금 더 줄여가 보면서 이 종목에 대한 분석을 더 이어드려야 되는 것이 아닌가 봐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4시간 봉이고요. 4시간 봉 전체적인 상태는 조금 하방인 상태예요. 하방인 상태이고 4시간 봉의 이 큰 흐름은 아직은 돌아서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시세가 지금 요렇게 아까 전 방금 전 보셨던 트런처럼 위쪽에서 지속적으로 머물러 있다 하는 것은 추세의 상승을 한 번 더는 기대해 볼 수가 있다 라는 것이고요. 1시간 봉을 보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리죠.
자, 1시간봉 보시면 단기 추세는 돌아가 있으나 장기 추세가 지금 돌리지 못한 상태입니다. 장기 추세가 돌리지 못했다는 것은 고점을 조금씩 낮춰준다라는 뜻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단기 상승분은 나온다면 요러한 고점 785 혹은 여기 오늘 800원대까지도 시세 상승분은 생각은 해볼 수 있는 현재의 단계다. 하지만 이 고점을 좀 넘기기에는 지금 당장은 조금 어렵지 않는가라는 얘기를 차트가 해주는 내용이었어요. 차트가 현재 상태에서 얘기해주는 내용들은 지금 상태에서 고점을 조금 올려주기는 조금 힘들어 라는 얘기를 좀 해주고 있었던 내용이니까, 단기 상승분 있고 나면 좀 고점을 낮춰주는 형태가 약 6시간에서 12시간, 12시간 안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요. 그죠? 그런 식으로 좀 나오다가도 요게 그 이후에는 상승이죠. 그 이후에. 그러니까 4시간 봉이나 지금 1시간 봉 말고는 이 종목의 흐름을 살펴볼 때 조금 애매한 단계입니다. 솔직하게. 왜냐면 일봉상으로 너무 큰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쫓아가는 것도 느리고 다른 지표적 관점들도 느리지만 1시간 봉을 보거나 4시간 봉을 보면 그래도 좀 쫓아갈 수는 있는 단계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1시간 봉이나 4시간 봉을 보고 매매 관점을 조금 더 세우셔야 되는 내용이 맞고, 일봉상 추세가 꺾이는 거에서 제가 위험한 지역을 우리가 하나의 기준점을 잡아보자 했을 때 요거였어요. 자, 요거 좀 더 키워서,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stochastic 화면인데요. stochastic 화면에서 요게 추세가 장기 흐름이 일봉에서 꺾여서 요게 데드 크로스가 돼도 요게 전체적인 추세는 아직까지 꺾인 것은 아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게 80 이하로 내려왔을 때 이 일봉상 단기 흐름, 중기 흐름이 전체 하방을 보고 있을 때 이때가 매우 위험한 단계, 요때가 가끔씩 나오는 그 폭락, 엄청난 폭락이죠. 그게 좀 나오는 단계고, 실제적으로는 요게 고점 위치에 있다라는 것 뿐이지 추세가 꺾인 것은 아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요. 그래서 추세 상태는 상방이다라고 표현하는 방법이 더 맞을 겁니다. 단지 그 1시간 봉이나 이 4시간 봉, 이 작은 봉에서 조금의 조정을 얘기를 해주고 있었다는 내용이고, 이 조정폭이 끝나고 나면 1시간 봉이 얘기해주는 것은 뭐 짧게는 반나절이었어요. 반나절 정도의 그 고점을 내려주는 형태, 고점을 조금씩 내려주는 형태, 고점을 조금씩 내려주는 형태가 나온다. 그 이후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그런 모습들이 아마도 연출이 될 거라 이렇게 좀 볼 수 있었던 내용이었어요. 자, 현재의 상태는 어찌됐든 요거 종목을 볼 때는 그 일봉상으로 매매는 안 돼요. 이 종목도 비트코인 이전에 우리가 지속적인 상승이 있을 때 비트코인의 이러한 모습이었어요. 이러한 모습이 나왔을 때 요거 일봉상으로 매수 관점 하나도 안 나온다라고 했어요. 그죠? 매수 관점을 하나도 찾아볼 수 없어서 우리가 그때 찾아보았던 게 뭡니까? 자, 요런 것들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서 매수 포지션을 들어가고 이 수익을 낸 거잖아요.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이 리플 자체를 우선은 이 흐름이 꺾이지 않다. 그러니까 이 80 이하로 내려왔을 때, 장기 흐름이 일봉상 80 이하로 내려왔을 때 요런 거, 요런 거가 나오지는 지금은 당장은 어렵다, 조금은 어렵다라고 보는 관점이 조금 더 많은 상태고, 실제로 지금 흐름 상태는 또 상방이다 라고 보는 관점이 더 리플을 보는 관점이겠죠. 물론 지금 1시간 봉이나 4시간 봉은 단기 조정 얘기는 조금 해주고 있었어요. 단기 조정 얘기 중에 잠시 상승 요런 얘기를 해주고 있었으니까 본인이 어떤 매매 관점을 가지고 이 리플을 보고 있으시냐에 따라 본인이 어디서 매매할지가 결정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이 지금 장으로 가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기다리시는 전략이 가능할 거라 보이고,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이라도 매수 타점들은 충분히 나올 거라 보이고요. 근데 매수 타점이 나와도 이 매수 타점에 대한 이 등락폭은 커요. 왜냐, 지금 상승폭이나 하락폭이 매우 큰 종목이기 때문에 한 틱 한 틱의 그 저항선 지지선 자체의 이 퍼센테이지들이 매우 큽니다. 이런 종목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시간 봉 보면은 우리가 단기 상승세 중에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785에 1차 저항, 그 다음에 800원대 근처, 여기죠. 800원대 근처에 820원이었던가 그랬을 거예요. 820원 정도의 2차 저항을 지금 단기적으로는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이후에 시세가 좀 내려온다면 이런 부분들 오늘 좀 멈췄던 자리들을 우선은 1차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죠. 634에서 1차 매수 자리를, 그 다음에 564에 2차 매수를 잡는데, 1차, 2차의 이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높아버리면 오히려 손절을 하고 2차 자리에서 다시금 잡는 전략이 좋아요. 왜냐, 자, 요거 보십시오. 635에서 요까지의 이 하락률은 10%가 넘어갑니다. 요럴 경우에 요거를 1차를 잡고 여기서 시드에 10%가 들어가고, 여기서 2차를 잡고 여기 시드에 30%가 들어간다 하도, 요게 이 실제적으로 이 많이 내려온다고 해도 여기 수익권으로 냈을 때 좀 나중에 좀 힘들어져요. 요렇게 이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는 종목들, 하나하나의 지지선과 저항선의 위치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종목, 요런 경우에는 1차 지지 자리에서 매수해서 조금 요구 자리가 뚫렸다라는 판단이 된다면 손절을 진행을 하고 2차 자리에서 요 금액까지 같이 투입하는, 총 30까지 한 번에 투입하는 전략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좀 더 나은 선. 요거는 전략이 그 전략상으로 이렇게 한 틱당이 조금 더 높다. 그러니까 요 한 틱당이 아니고 하나의 지지 레벨, 하나의 저항선이 이렇게 틱이 크다면 요런 식으로 중간에 손절을 하면서 다음번 매수 자리를 2차 자리를 잡아보는 전략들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이런 식의 매매법이 있다. 현재 상태는 이 상승, 단기 상승 이후에 조금 더 고점을 내려주는 형태를 반나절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었던 단계고, 이 반나절이 넘어가면 추가적인 상승세를 다시금 좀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이 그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좀 보였습니다. 자, 중요 포인트는 우선은 좀 잡기 힘들어요. 요거는 뭐 어디 추세가 전환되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가격 자체가 저 밑에 300원대 밑에 있었기 때문에, 300원대에서 400원대에서 있었기 때문에 중요 포인트를 좀 생각하기보다는 우선은 그 추세가 언제 돌아가느냐, 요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추세가 언제 돌아가느냐, 1시간 봉의 추세가 돌아가서 이 고점을 언제 올려줄 것이냐, 요걸 생각해 봐야 되고, 4시간 봉이 얘기해주는 내용들은 또 다른 내용이긴 했지만, 자, 4시간 봉이 아직 추세는 상방이었거든요. 추세는 상방이었고, 이 추세가 만약에 꺾이게 된다 하면 이틀 정도 반나절이 아니라, 그러니까 1시간 봉은 반나절이고 1시간 봉은 반나절 12시간 정도의 흐름을 얘기를 해주고, 우리가 4시간 봉은 한 이틀 정도의 흐름을 좀 봅니다. 했을 때 요러한 흐름이 나왔다 해서 그 1시간 봉의 반나절 이후에 상승세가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번에는 또 조금씩 고점을 낮춰주는 형태. 그러니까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길게는 이틀 정도의 이게 흐름이 꺾이게 되는 순간이에요. 흐름이 꺾이게 되는 순간이 이틀 정도는 고점을 낮춰주는 형태가 나온 뒤에 그 이후에 상승세를 다시 조금 더 생각해 보는 것이 조금 더 나은 상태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중요 포인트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많이 멀어요. 멀어서 중요 포인트를 굳이 잡자고 하면 요거 하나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 같네. 굳이 잡아보자. 631원. 그러니까 그 매물대가 이제 뚫리면 안 되는 자리겠죠. 그죠? 631원대 여기를 그래도 잡아볼 수 있겠다. 굳이 찾아보자면, 굳이 찾자면 631이다. 굳이 찾으면 631. 기준점은 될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631 기준점은 될 수 없을 것 같고, 보니까 우리 방금 전 주봉 상황에서 우리 그 매물대 가장 많았던 그 두 번째 매물대, 그죠? 631이 지금 오늘 내려왔던 요 구간, 오늘 최저점이었던 633 요 구간과 거의 겹치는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죠? 오늘 아까 전 방금 전 보셨던 매물대 차트 보셨잖아요. 매물대 차트 보신 것처럼 그 구간과 거의 겹쳐요. 그러니까 매물대가 많은 지역에서 지금 반등이 한번 좀 일어났던 거예요. 확인이 가능하시네요. 요 구간 약간의 맥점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것일 것 같네요. 그러면 자, 지금까지 얘기해 드린 것은 일반적으로 지금 차트가 이야기해 주는 내용을 그대로 읽어 드린 거예요. 일반적인 경우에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았다라는 거. 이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고 요 경우에 반대의 경우는 시세의 상승이에요. 그죠? 시세 상승도 안 나오리라는 법은 없어요. 근데 지금 얘가 분석해 드린 방법은 일반적으로 차트가 이제껏 그 나왔던 그러한 패턴들을 얘기를 드리는 거였고, 지금 현재 상태는 그렇다는 것이지, 이 반대의 경우 지금 구간에서 상승을 하지 말란 법은 없다. 요게 확률이 30%고요. 그렇게 퍼센테이지로 좀 생각을 해본다. 일반적으로 제가 방금 전에 분석드렸던 그 형식, 그러니까 고점을 낮추는 형태가 좀 길게 본다면 이틀 정도를 볼 수 있다. 요 내용은 요게 한 70%의 확률로 요렇게 좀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난 뒤 추가적인 상승 되는 거 요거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Scalping이라 얘기하는 이 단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아예 건들지 않는 것도 괜찮지 않은가 이렇게 좀 보이네요. 괜히 건들고 아직 추세가 뭐 전환되었다 뭐 요런 관점들도 아니니까, 그죠? 634 저 구역이 조금 맥점이 될 것 같네요.
본 차트 분석은 리딩의 목적이 없고요. 차트 공부의 목적, 어떻게 분석하느냐 이런 것에 주안점을 둔다는 거 다시 한번 더 얘기를 드립니다. 매매에 따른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